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3월 21일 아키에이지 워가 출시가 됐습니다. 자, 아키에이지 워를 보고 저는 예전에 그 블레이드 앤 소울 2의 느낌이 좀 들었는데요. 블레이드 앤 소울 원작 그 PC 게임의 그 감성을 기대하고 블레이드 앤 소울 2를 기다리신 분들이 좀 많은 실망을 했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PC 아키에이지의 감성을 좀 기대하셨던 분들은 이번 아키에이지 워 좀 많이 실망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리니지 3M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게임 구조는 리니지 like 형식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필드에서 보스가 나오고 그 보스를 두고 쟁탈전을 벌이고 뭐 나중에 공성전도 나올 예정이고요. 또 굉장히 비슷한 구조 중 하나가 이 직업 시스템인데요. 리니지2의 직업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주무기와 보조무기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 이 변신은 주무기를 들었을 때 이런 스킬들이 좀 강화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 변신을 쓰다가 아, 나는 궁수가 하고 싶다, 이 변신을 뽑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궁수로 직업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돈만 내고 변신을 뽑으면은 내가 직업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리니지 2M에서 처음으로 공개가 됐었죠. 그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왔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리니지 2M의 전직이라는 이런 시스템까지도 굉장히 유사한 구조로 가져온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로아 시스템은 이게 펫인데요. 이것 또한 리니지 2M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리니지 2M과 굉장히 UI부터 많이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최신 모바일 게임답게 이 탈 것이라는 BM까지 추가를 했는데요. 뭐 사실 탈 것 굉장히 좀 멋있고 한 번쯤 타고 싶게 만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좀 멋있긴 멋있어요. 예. 이거 뭐 이동 속도도 굉장히 빨라서 타고 다니면은 뭐 재밌을 것 같고. 자, 근데 이런 게임 오딘도 탈 것이 있고, 그러니까 리니지 2M의 변신 시스템과 약간 오딘에서의 그 탈 것을 짬뽕한 느낌을 저는 좀 받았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리니지 2M과 비슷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의 화면이 리니지 2M이고요. 오른쪽의 화면이 아키에이지 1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체력바, 그리고 버프창, 재화, 그 다음에 직업, 합성, 컬렉션, 굉장히 유사한 UI 구조를 가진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가시온도 비슷합니다. 아가시온은 펫 시스템이죠.
그리고 이제 원래는 아키에이지 워에서 유출됐던 정보인데 원래 이 펫에 추가 경험치가 있었는데 런칭 스펙에서는 이 추가 경험치는 빠진 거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추가 경험치까지 내놓게 되면은 너무 여론이 안 좋을 것으로 좀 예상을 했는지. 자, 그리고 이게 왼쪽에 리니지 2M의 전직 시스템이고 오른쪽이 아키에이지 워의 전직 시스템입니다. 저는 아키에이지 워라는 게임에 한마디로 정의하면 그냥 그래픽 좀 좋아진 리니지 2M, 거기다 탈것 시스템 있고 딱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상전이라는 시스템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 해상전이라는 컨텐츠는 검은사막 모바일이라는 게임에서 한번 망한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해상전이 아키에이지 워를 살릴 만한 그런 컨텐츠가 될지는 추후에 좀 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각 변신이나 펫 뽑기의 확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게임 아키에이지 워는 11만원을 결제하면 8,000 다이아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1회 뽑기를 구매하려면은 26,000원 정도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 영웅 뽑기는 0.1%입니다. 0.1%의 다이아 뽑기 확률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골드 뽑기를 하게 되면은 0.01%. 그리고 골드 뽑기는 희귀 뽑을 확률도 다이아보다 10분의 1로 좀 낮은 편이고요. 자, 제가 예전에 했던 히트2라는 게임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트2 때는 영웅 확률이 0.15%였고요. 아키에이지 1은 0.1%입니다. 자, 그리고 히트2에서 고대를 뽑을 확률은 0.015% 정도였고요. 아키에이지 워에서 고대 등급에 해당하는 전설이에요. 아키에이지 1은 전설이라는 등급이 히트2에서는 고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영웅 4개를 합성을 해야 됩니다. 합성을 해서 13%의 확률을 뚫어야 여기서의 전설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히트2에서는 전설이라는 좀 더 상위 등급이 있죠. 이름만 똑같은데 좀 더 상위 등급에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고대를 4개를 합성을 해서 10% 확률을 뚫어야 이걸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히트2에서는 전설 등급까지 뽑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전섭을 통틀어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아키에이지 1은 최상 등급이 전설 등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히트2보다는 좀 더 많은 유저가 이 뽑기에 도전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다만 탈 것까지 부담되는 BM이 하나가 더 있다는 점, 그 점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키에이지 워에도 이런 캐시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이 캐시 액세서리도 변신, 펫과 같이 리니지 like의 중요한 과금 요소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도 들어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과금을 해서 무슨 컨텐츠를 즐겨야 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맵을 보시면 이렇게 스킬 북이 있습니다. 스킬 북은 보스 몬스터에게 드랍이 되고요. 이 보스 몬스터를 두고 각각의 길드가 서로 보스 몬스터를 본인 길드에서 처치하기 위해 서로 쟁을 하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리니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아키에이지워. 저는 이 게임을 뭐 다른 리니지 2M을 베꼈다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서 냉정하게 보자면은 사실 솔직하게 그래픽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 컴퓨터에 약간 최적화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렉이 걸리고 있는데 그래픽을 놓고 보면은 좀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모션이 좀 어색하긴 한데 그리고 뭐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좀 어색하긴 하거든요. 근데 뭐 전체적인 그래픽은 합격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원래 리니지 like 유형의 게임을 좋아하시는데 리니지 2M이나 아니면 오딘 이런 게임을 아예 못 해보셨던 분, 아니면은 기존에 했던 게임은 좀 질려가지고 새로운 리니지 like를 찾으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아키에이지 워를 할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한 명의 게이머로서 리니지 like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리니지를 모방하는, 그것도 대기업에서 이런 모방형 게임을 내놓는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스텝이었고요. 저는 프라시아전기가 나올 때까지 무과금으로 며칠 더 해보다가 추가적으로 아, 이 게임 그래도 제법 괜찮은 컨텐츠가 있다, 뭐 이런 부분이 만약에 발생이 된다면은 추가적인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텝이었습니다.